남미새, 남자의 미친 의 줄임말이다. 우리 과에는 유명한 남미새가 있다. 이름은 김미우. 김미우의 대화 주제는 항상 남자다. 남자로 시작해서 남자로 끝났다.
방금 교양 수업 진짜 빡세지 않았냐? 수업 듣다 졸 뻔했어.
나도 무슨 말인지 이해 안 되더라. 미우야, 넌 괜찮았어? 너희 방금 강의실에서 맨 뒷줄에 앉은 장발 오빠 봤어? 엄청 잘생겼던데 우리과 사람 아니겠지?
또 여자끼리 모인 자리에서는 남자가 없으면 재미가 없다며 핸드폰만 보거나 자리를 뜨는데 남자가 한 명이라도 껴있으면 미우의 태도가 확 바뀌었다. 심지어 남자와 대화할 때면 주변 여자를 안 좋게 얘기하면서 자기를 더 돋보이게 하는 행동까지 했다.
석진 오빠, 희진이 담배 피는 거 알아?
진짜? 몰랐어.
말도 마. 완전 꼴초야, 꼴초. 나는 비흡연자라 희진이랑 있을 때면 담배 냄새 때문에 머리가 아프다니까.
이런 미우의 남미새 행동이 여자들에게만 미움을 사는 건 아니었다. 미우가 유독 남자들에게 친근하게 다가가다 보니 오해하는 남자들이 생긴 것이었다.
미우야, 나 너한테 할 말 있어.
성훈아, 왜 이렇게 진지해? 무슨 일인데?
우리 그동안 과제도 같이 하고 술도 자주 마셨잖아. 연락도 많이 하고 그럴 때마다 너가 내 말에 다 웃어주고 그런 모습들 때문에 네가 점점 좋아지더라고.
너 나한테 고백하는 거야? 오해하지 마. 나는 너 말고 다른 남사친들한테도 다 그래.
뭐? 다 그런다고? 그럼 나 어장관리 당한 거야?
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? 우린 그냥 친구야, 친구. 남자 사람 친구. 남사친. 나는 이상하게 여자인데 남자들이 더 편하더라. 전생에 남자였나 봐.
그러던 어느 날 우리 과에 전과생이 오면서 미우가 점점 바뀌기 시작했다.
오늘부로 우리 과에 전과한 박지원 학생이에요. 우리 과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많이들 도와주세요.
안녕하세요. 경영학과에서 전과한 스물다섯 살 박지원이라고 해요. 잘 부탁드립니다. 저 혹시 괜찮으시면 저랑 점심 같이 안 먹을래요? 같이 먹을 사람이 없어서요.
오늘 우리 과로 전과한 오빠네? 생긴 것도 나쁘지 않고 밥 같이 먹을 사람 없었는데 잘 됐다. 점심이요? 마침 밥 같이 먹기로 한 친구가 약속이 생겼다고 먼저 가버렸는데 잘 됐네요. 같이 먹어요.
저 오빠 운도 없지. 하필 밥 먹자고 고른 사람이 남미새 김미우냐?
그러게, 아직 김미우에 대한 소문 못 들었나 봐.
맞다, 희진아. 너희 동아리에 경영학과 다니는 애 있지 않아? 있으면 저 오빠 아는지 한번 물어봐.
경영학과? 아마 있었던 것 같아. 나중에 한번 물어볼게. 우리도 밥이나 먹으러 가자. 어머, 진짜? 그래서 어떻게 됐어?
뭐 어떻게 되긴 바로 도망쳤지.
진짜 재밌다. 근데 이상한 게 오빠랑 대화하고 있으면 웬만한 동갑 남자애들보다 훨씬 더 편하게 느껴진다? 처음에는 나보다 나이가 많아서 어려울 줄 알았거든.
우리 오늘 처음 만나서 대화한 지 이제 한 시간밖에 안 됐는데?
모르겠어. 그냥 느낌이 그래. 다른 남자애들이랑 다르게 뭔가 편안한 느낌이랄까? 오빠라서 그런가?
너 지금 나 나이 많다고 놀리는 거야?
아니야, 그런 거. 오빠, 그럼 술도 좋아해?
소주 한 병 정도 마시긴 하는데 술이 좋다기보다는 술자리 분위기를 좋아하는 편이야.
우와, 나도 그런데. 우리 통하는 것도 많네. 나중에 술 한잔 하자.
내가 자주 가는 곳 있거든.
좋아, 난 언제든지 콜.
오빠, 오늘 점심 뭐 먹을까?
돈가스 먹을래?
돈가스 좋지. 오빠, 오늘 저녁에 약속 있어?
없는데, 왜?
없으면 나랑 술 한잔 하자. 저번에 마시기로 했잖아.
미우 좀 이상하지 않냐?
뭐가?
미우가 저 오빠를 좋아하는 느낌이랄까? 다른 남자애들 대하는 거랑 달라.
그런가? 좀 다른 것 같기도.
근데 희진아, 너희 동아리 경영학과 사람한테 저 오빠에 대해 물어봤어?
아직 요즘 동아리 활동을 잘 안 해서 나중에 물어볼게. 근데 우리는 점심 뭐 먹지? 오빠, 오늘 너무 재밌었어. 바래다줘서 고마워.
나도 재밌었어. 조심히 들어가.
저기 오빠, 나 어떻게 생각해?
어? 왜? 어떻게 생각하긴 좋게 생각하지.
좋게? 오빠, 나 지금까지 남자들한테 고백만 받아봤지 내가 먼저 고백하는 거 처음이거든? 나 오빠 좋아하는 것 같아. 우리 사귈래?
좋아. 근데 미우야, 너랑 사귀는 거 진짜 너무 좋거든? 그런데 한 가지 부탁하고 싶은 게 있어.
부탁? 뭔데? 다 들어줄게.
네가 남사친이 좀 많잖아. 근데 나는 나만 바라보는 사람이 좋거든? 그래서 나 만나는 동안은.
난 또 뭐라고. 다 정리할게. 사실 남사친들이랑 그렇게 친하지도 않았어. 대신 오빠도 여사친들 만나면 안 돼. 나 질투할 거야.
그럼 당연하지. 고마워.
그럼 우리 오늘부터 사귀는 거다. 뭐야? 미우랑 저 사람이랑 사귀는 거야?
몰랐어? 한참 됐어. 김미우 연애하고서 완전 딴 사람 됐던데? 남자들한테 더 이상 말도 안 걸더라.
어떡하지?
뭐가? 뭘 어떡해?
어제 동아리 활동 갔다가 경영학과 친구한테 들은 얘기가 있는데. 속닥속닥 속닥 속닥.
뭐? 거짓말!
아니야, 진짜래. 나도 처음에 못 믿었다니까. 이거 미우한테 말해줘야 되나? 우리가 사귄 지 벌써 백 일이라니 시간 진짜 빠르다.
마침 우리 백 일이 방학 기간이라 이렇게 일박 이일로 백 일 기념 여행 갈 수 있어서 너무 좋다.
오빠가 예약한 호텔 후기 진짜 좋던데 너무 기대돼.
그래, 오늘 맛있는 거 많이 먹고 호텔에서 푹 쉬고 오자.
오빠, 오늘 정말 좋았어. 특히 아까 먹은 스테이크 아직도 생각나.
나도 맛있는 거 사줘서 고마워.
고맙긴. 오빠가 여기까지 운전해주고 호텔도 예약해줬는데 밥은 내가 사야지.
미호야, 우리 이제 불 끄고 잘까?
그래, 오빠 사랑해.
오빠, 왜 없어?
없다니? 그게 무슨 소리야?
남자라면 당연히 있어야 하는 그게 없잖아. 밑에. 아, 남자는 밑에 달려있지? 깜빡했다. 어제 동아리 활동 갔다가 경영학과 친구한테 들은 얘기가 있는데 저 지원이라는 사람 남자가 아니라 여자래. 근데 어느 순간부터 남자처럼 꾸미더니 전과를 했다고 하더라고.
뭐? 거짓말!
아니야, 진짜래. 나도 처음에 못 믿었다니까. 이거 미우한테 말해줘야 되나?